갤럭시 Z 폴드 식스를 껍데기만 있는 플립북에 연결해 갤럭시 Z 폴드 식스 엣지를 만들어봤습니다. 테크는 대신남. 안녕하세요, 대신남 방구영입니다. 이미 폴드 식스 혹은 갤럭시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사용 중에 계신 분이라면 오늘 영상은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저도 테스트하면서 꽤나 놀랐기 때문이죠. 궁금하시죠? 폴드 식스를 두뇌로 활용하는 노트북의 성능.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. 갤럭시 Z 폴드 식스 엣지는 폴드 식스와 플립북을 결합해 완성한 조합입니다. 플립북은 디스플레이, 배터리, 키보드, 터치패드 등 노트북의 외형적 요소는 갖추고 있지만 프로세서, 램, 저장 공간이 없는 말 그대로 껍데기만 있는 노트북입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타입씨 케이블만으로 폴드 식스의 덱스 모드를 활성화해 마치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최근에 출시된 에이아이 노트북 역시 사실상 에이아이 기능을 사용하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. 그만큼 에이아이를 지원하는 서비스가 부족하기 때문이죠. 하지만 갤럭시 에이아이를 지원하는 갤럭시 Z 폴드 식스 엣지는 조금 달랐습니다. 영상에서 그 특별한 기능과 함께 폴드 식스와 플립북의 조합의 활용성에 대해 확인해봤습니다. 첫 번째, 워드 작성 시 맞춤 문장을 사용할 수 있다? 오피스 작업을 할 때 자신의 말투가 문서에 그대로 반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비즈니스나 학교 발표 자료와 같은 공적인 문서 작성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갤럭시 Z 폴드 식스 엣지에서 갤럭시 에이아이를 활용해 문서 작업을 하면 실시간으로 세련되고 깔끔한 문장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 이 과정을 훨씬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맞춤법 검사 기능도 에이아이를 통해 한 번에 찾아 수정할 수 있어 편리했는데요. 이러한 기능은 겉보기엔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일반 노트북에서는 워드나 피피티 작성 시 이와 같은 실시간 문장 수정과 맞춤법 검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물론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에이아이와 파트너십을 통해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 향후 오피스 제품군에서도 기대할 만한 에이아이 기능이 나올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갤럭시 Z 폴드 식스 엣지의 에이아이 문장 수정 기능은 상당히 유용했습니다. 확실히 십사 인치의 넉넉한 화면과 키보드, 마우스의 조합은 동일한 에이아이 기능이라도 갤럭시 Z 폴드 식스에서 사용하는 것과는 확연한 차이를 보였기 때문이죠. 두 번째, 십분의 일을 십 초 만에 피피티 파일로 만들 수 있다? 에이아이 노트 어시스트 기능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특히 기존 노트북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단 삼 초 만에 회의를 요약하고 파워포인트로 변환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사용법도 아주 간단했는데요. 먼저 노트북 화면에서 음성 녹음기로 회의 내용을 녹음한 후 녹음된 파일에서 에이아이 노트 어시스트 기능을 클릭하면 발화자까지 구분하며 모든 대화를 자동으로 문서화할 수 있었습니다.
자, 지금부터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더 놀라운 점은 그 이후에 요약 버튼을 클릭, 회의의 주된 내용을 정확하게 요약해준다는 사실이죠.
실제로 제가 직접 정리한 것보다 더 만족스러울 정도였는데요. 또한 공유 버튼을 통해 퀵쉐어, 이메일, 클라우드 등으로 바로 전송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삼성 노트에 추가하거나 보안 폴더로 옮기는 것도 가능했습니다. 삼성 노트에 추가한 후에는 워드나 파워포인트로 쉽게 전환할 수 있어 회의 내용을 단 십 초 만에 피피티로 문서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더 이상 회의 내용을 일일이 들으면서 정리할 필요도 없을 뿐 아니라 공유와 변환도 손쉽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. 기존 노트북에서는 하기 어려웠던 기능이지만 이번 조합으로 가능해졌습니다. 특히 대학생 조별 과제를 작성해야 한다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웹사이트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다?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크롬 및 기본 인터넷 브라우저를 사용하면 갤럭시 에이아이를 통해 웹페이지의 내용을 요약하고 번역까지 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국내 사이트뿐만 아니라 해외 뉴스나 자료 등 외국어 콘텐츠를 요약해서 읽을 수 있다는 점에서 특히 유용했습니다. 대학 과제나 연구 발표를 위해 해외 사이트의 자료를 참고해야 할 때 요약 버튼을 누르고 번역 버튼을 클릭하면 복잡한 내용을 이처럼 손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. 덕분에 어려운 자료도 간편하게 취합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크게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. 물론 업무에서도 이러한 기능은 충분히 활용할 수 있어 보였는데요. 아무리 Z 폴드 식스의 칠 점 육 인치 화면이 크다고 해도 십사 인치 대화면과 키보드 및 마우스를 함께 사용하는 갤럭시 Z 폴드 식스 엣지의 생산성과는 비교할 수 없어 보입니다. 네 번째, 대화면에서 즐기는 실시간 통역 기능. 대화면에서의 실시간 통역 기능 역시 인상적이었습니다. 원하는 언어를 선택하면 즉시 통역이 가능하기 때문이죠. 해외 발표를 시청할 때 자막이 없어도 실시간 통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편리했습니다.
And the profound impact these products are making in our lives.
십사 인치 대화면에서 활용하는 이 통역 기능은 더욱 직관적으로 다가왔습니다. 통역의 정확도 역시 상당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Receive messages every day from users telling me how the impact Apple Watch has made on so
이는 단순한 편의성을 넘어 업무나 학습에서 매우 유용한 도구로 활용될 수 있어 보입니다. 다섯 번째, 인스타그램 이미지를 에이아이로 만든다? 인스타그램을 즐기는 사용자라면 탐낼 만한 기능이 있습니다. 스마트폰으로 자신의 얼굴을 촬영 후 갤럭시 이미지 앱으로 사진을 불러들인 후 그 하단에 있는 인물 사진 스튜디오를 클릭하면 측면 코믹 옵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얼굴을 투디 만화 스타일로 변환할 수 있으면 물론 총 네 가지 모드로 이미지를 변환할 수 있습니다. 결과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시 생성하기를 눌러주면 되겠죠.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미지가 일 대일 비율로만 생성된다는 점이지만 이 역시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. 구글 스토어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길그램 앱을 설치해 저장된 이미지를 불러오면 사 대 오 비율로 손쉽게 변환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이후 이미지에 글과 스타일을 추가하면 마치 손으로 직접 그린 그림과 같은 느낌을 살릴 수 있습니다. 더욱 독창적이고 개성 있는 콘텐츠로 변한 만큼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하기 좋겠죠. 다만 본인과 많이 다르게 보인다는 건. 여섯 번째, 게임은 어떨까요? 갤럭시 Z 폴드 식스는 안드로이드 기반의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화면을 터치해 즐기는 모바일 게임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키보드와 마우스를 사용하는 게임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. 물론 플립북의 삼백육십 도 회전 태블릿 모드를 활용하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무겁고 큰 화면을 들고 게임을 한다는 것은 당연히 효율적이지 않겠죠. 하지만 엑스박스 게임 패스와 같은 클라우드 게임을 즐길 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십사 인치 대화면과 게이밍 패드를 조합하면 게임의 몰입감을 크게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정리하자면 스마트폰 게임은 스마트폰으로 즐길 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. 뭐 게이밍 패드 하나 정도는 있으면 좋겠네요. 그럼 대신남 평가는 어떨까요? 플립북과 비슷한 제품들이 해외에서도 판매되고 있지만 삼십만 원 후반대로 높은 가격과 마감 처리의 부족함이 아쉬운 점으로 남았습니다. 저가형 노트북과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노트북 대신 폴드식스와 플립북을 조합하는 것은 다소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. 두 제품을 합치면 이미 이백사십만 원대를 넘기 때문이죠. 하지만 갤럭시 에이아이를 지원하는 에스 이십삼, 에스 이십사, 폴드식스와 같은 스마트폰을 이미 보유하고 있다면 오늘 소개한 이번 조합을 고려해 볼 만한 가치는 있어 보입니다. 특히 조별 노트 작성, 회의 정리, 웹사이트 요약 및 동시 번역과 같은 기능은 저가형 노트북에서는 구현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. 특히나 이러한 조합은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
참고로 이번 갤럭시 Z 폴드 식스 엣지의 성능을 보면 긱벤치 식스 기준 멀티코어는 칠천삼백사 점으로 싱글코어는 이천삼백이십구 점으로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육팔공공유 칠천사백삼십팔 점과 비슷한 점수대를 보여줬습니다. 오히려 싱글코어에서는 천칠백이십일 점으로 갤럭시 Z 폴드 식스 엣지가 조금 더 높게 나왔습니다. 이 정도면 사실 노트북으로 활용하기에 성능이 부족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.
개인적으로는 플립북보다 삼성 에스 이십오 출시 시 전용 갤럭시 북을 옵션으로 함께 출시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스마트폰은 계속해서 시리즈가 이어진다면 갤립북은 한번 구매하면 스마트폰 교체와 상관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여기에 삼성 케어 플러스가 포함된다면 저 역시 구매를 고민할 것 같은데요. 전과 달리 덱스의 호환성도 좋아졌고 거기에 더해 갤럭시 에이아이 기능까지 추가된 만큼 이러한 조합은 삼성에 필수적으로 필요해 보입니다. 물론 갤럭시북 시리즈의 노트북 판매량에 일부 영향을 미칠 수 있겠지만 그건 개인적으로 미비할 것 같습니다. 특히 스마트폰과 노트북 두 가지 디바이스에 각기 개인정보를 따로 들고 다니기 불편했다면 오히려 이번 조합과 같이 스마트폰 개인정보 하나만으로 노트북까지 모두 커버할 수 있다는 점은 어쩌면 분명한 장점이 될 수 있어 보입니다. 이미 스마트폰으로 은행 업무까지 해결 가능한 만큼 갤립북 출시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쉽지만 중국에서 더 얇고 세 번 접는 폰이 나온 시점에서 삼성의 또 다른 전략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죠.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? 갤럭시 Z 폴드 육 엣지. 다음엔 이 시스템을 그대로 카니발에 넣어 카니발 에이아이 시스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패션 아이템부터가 가전제품까지 그 선택은 언제나 완벽해. 실패한 적이 없어 믿고 맡길 수 있어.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구세주. 대신 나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영웅. 그의 선택은 언제나 옳아. 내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네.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구세주.
모니터는 크게, 램은 많이, 하드는 못해먹겠네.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, 스승님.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주시는 거죠?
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 줄 때가 온 게로구나. 받거라.
아니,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.